안녕하세요. 라이언쌤입니다. 자, 라이언쌤 토익 오늘 부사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사는요, 토익 시험에서 가장 많이 출제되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집중해서 열심히 같이 공부하도록 합시다. 자, 먼저 부사를 공부하기 전에 이렇게 한번 테마를 준비했습니다. 부사, 부사의 위치, 그 다음에 혼동부사, 어휘, 그 다음에 숫자 수식 부사, 접속 부사, 주의해야 되는 부사 어휘들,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의 품사를 담당하는 어휘들, 이렇게 우리가 좀 준비를 했어요. 먼저 부사의 위치입니다. 편의상 보통 부사가 ly 부사가 좀 많으니까 형용사에다가 ly 붙이면 부사거든요. 그러면 이제 ly 부사라고 통용 이렇게 편의상 이렇게 얘기할게요. 물론 단어 자체가 부사가 상당히 많지만은 우리가 시험에서 ly 부사가 보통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시발점 깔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빈칸 문두에 컴마 딱 잡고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 여기 앞에 문장 앞에 ly 부사 이렇게 나온다는 거. 부사 자리. 그 다음에 주어하고 동사 사이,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부사 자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4번, 5번, 7번은 솔직히 거의 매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be하고 진행형, ing, be하고 pp, ed라고 하겠습니다. 자, be하고 ing, be하고 ed 양 사이드에 ly 부사 매번 출제됩니다. 뭐 예상 문제가 아니라 그냥 거의 매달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have하고 pp 사이에 ly 부사 이렇게 또 생각하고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동사와 동사원형 사이에 부사 자리, to 부정사, to 동사원형 사이에 부사 자리. 그 다음에 우선 be하고 pp 여기에 be하고 ing 여기에 100% ly, 그 다음에 be하고 ed 여기에는 일부 동사는 일부 여기가 동사가 pp가 요 동사인 경우는 부사 자리가 아니라 형용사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건 오형식 동사인데 동사편에서 설명을 합니다만은 be considered, be found, be kept, be made 다음에는 부사가 아니라 무슨 자리? 형용사 자리. <clears throat> 나머지는 전부 다 ly 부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be, pp 다음에 빵꾸 들어간다면은 여기는 또 부사 자리. 근데 이 pp가 요 동사로 돼 있다. considered 보이죠? be considered 다음에 이렇게 보고 나서 이렇게 be considered 다음에 빵꾸는 부사가 아니라 무슨 자리 everyone? 형용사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have pp 다음에 또 이렇게 부사 자리가 나오고요. 자동사. 세상의 모든 동사가 100개라면은 90개 정도가 타동사고 나머지 10개가 자동사로 얘기했죠. 자동사 다음에도 부사 자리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빵꾸 들어갈 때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빵꾸는 부사 자리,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동사가 아까 위에 얘기했던 오형식 동사 consider, make, find, 그 다음에 keep, consider, find, keep, make 이러한 동사가 다음에 이제 목적어 나오면 형용사가 나오는 그런 케이스도 같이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사실 거의 부사긴 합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가도록 할게요. 주어 나왔고 동사 나왔고 목적어 나왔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빵꾸는 무슨 자리 everyone? 부사 자리. 그래서 바로 B번을 딱 고르시면 되겠다 이거죠. 그런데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빵꾸 들어갈 때 그 보기가 보통은 부사긴 하지만 이 부사 중에 necessarily라는 단어가 있는데 necessarily는 필요하게라는 부사인데 not과 함께 어울려서 마치 한 단어처럼 쓰인다 이겁니다. 이거를 하나의 관용 표현으로 기억하세요. 그래서 necessarily라는 단어가 있지만 적어도 토익에서는 부사 not과 함께 쓰여서 not necessarily, not necessarily 이렇게 해서 부분 부정으로 반드시 꼭 뭐뭐 할 필요가 아닌 이런 형태로 같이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고 해당 이 문제는 그 후치수식으로 들어가는 내용으로 필요한 기능 그러면은 무엇이 생략되느냐면은 엄밀히 따지면은 which 뭐 이렇게 관계대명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편에서 하겠지만은 관계대명사 플러스 바로 이제 플러스 be동사는 늘 생략이 됐다는 조건으로 관계대명사 플러스 be에서 necessary for understanding the systems에서 생략된 상태에서 후치 수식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눈요기 정도만 할게요. 자, 그러면은 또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목적어 다음에 이 빵꾸는 형용사가 명사 꾸민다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면은 형용사가 될 수 없는 부사 버리고요. 그 다음에 이거 버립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실험된 프로그램 혹은 실험 프로그램 뭐가 말이 될까? 이렇게 해석으로 들어가면은 정말 막 미쳐버리죠. 그렇죠? 그런데 experiment라는 이 단어는 자동사입니다. 자동사가 명사를 꾸밀 때는 절대로 pp만 pp 불가예요. 그렇죠? pp 불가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라이언쌤, 실험된 프로그램 말 되지 않나요? 말은 될지언정 그렇게 안 쓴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 꾸미는 그런 자리로 정답을 우리는 이끌 수 있다 이겁니다. 괜찮으세요? 자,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또 같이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혼동부사 같이 가도록 할게요. 혼동부사.
혼동부사라는 거는 이제 혼동하지 말라고, 혼동 형용사도 있었죠. 그쵸? 그런 다음에 이제 혼동하지 말라고 한 건데 이거 둘 다 다 꼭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요새 지금 계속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Hard, hardly, close, closely, near, nearly, high, highly 이렇게 같이 기억을 할게요. Hardly는 좀처럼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란 뜻입니다. 자, 그래서 좀처럼 뭐뭐하지 않는 이란 뜻으로 태생 자체가 not이 없는데 not의 의미를 깔고 들어가는 거죠. 동의어로 rarely, seldom도 같이 기억하도록 할게요. Closely 밀접하게 보다, closely review, closely exam, closely work 이렇게 또 같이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그 다음에 highly recommend, highly regard, highly motivate 이렇게 묶어서 또 같이 기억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highly는 높게란 뜻이 아니라 highly 자체가 개념적으로 매우란 뜻이니까 꼭 기억하겠습니다. 너무 잘 나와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바로 숫자, 수식, 수사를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단어들이 무조건 뒤가 숫자를 꾸민다는 것이 아니라 숫자라는 형용사를 꾸미는 걸 너무나 좋아하는 한글 의미 자체가 숫자라는 형용사를 꾸미는 걸 대단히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우선은 거의, 대략, 이게 다 거의, 대략 같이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up to 최대 뭐뭐까지, exactly 추가로 exactly는 동사 수식 또 불가라는 것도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over 기본은 전치사예요. 뭐뭐하는 동안 또 여러 뜻이 있지만은 보통 근데 이제 숫자 수식을 숫자라는 형용사를 꾸미는 거를 좋아하는 부사로는 뭐뭐 이상이라는 뜻으로 또 쓰였더라. 그거를 기억하고 들어가자 이 말이죠. 자, 그러면은 빈칸 뒤에 20 minutes가 나왔죠? 빈칸 뒤에 20 minutes가 나왔으면은 이렇게 숫자 나왔으면은 이제 우리는 approximately 딱 고르면 되겠다 이겁니다. 근데 이거 지금 다시 한번 꼭 정리 좀 하도록 할게요. over 같은 경우는 우선은 전치사로 뭐뭐하는 동안이 있고 숫자 수식 부사로 들어갈 때는 뭐뭐 이상이라는 뜻으로 들어갔는데 뭐 부사랑 그 다음에 전치사를 왜 이렇게 구분을 라인쌤이 강조를 하는 거냐면은 이거에 따라서 동사어휘 고를 때 능수동을 가리는 문제로 아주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 주어가 나왔고 동사 AB가 나왔어요. 그렇죠? 그러면 employ라는 단어는요, 무엇을 고용하다라는 타동사예요. 뭐라고요? 무엇을 고용하다라는 타동사. 그러면 빈칸 뒤가 목적어가 있으면은 능동태고 빈칸 뒤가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인데 빈칸 뒤에 그 over가 전치사라면은 수동태고 바로 빈칸 뒤에 부사면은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 꾸미면은 결국 부형명, 형명, 부형명, 형명 둘 다 목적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over를 전치사로 보냐 부사로 보냐 관건은 숫자예요. 오케이? 그래서 over 다음에 숫자가 보였으니까 당연히 over는 부사로 쓰였고 그래서 부사가 형용사 꾸미고 형용사가 명사 꾸며서 결국은 목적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능동태로 들어가서 20명 이상의 엔지니어를 고용했다 이렇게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이해가 됐습니까? 좋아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접속 부사로 들어갈게요. 사실 문법적인 용어는 아닙니다. 접속사의 위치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태생이 부사입니다. 근데 접속사의 위치라는 건 뭡니까? 문장 앞에 들어가는 거죠. 부사인데 문장 앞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부사인데 문장 앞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그 단어가 게다가라는 뜻입니다. 그 게다가가 이렇게 동의어를 쫙 적어놨으니 게다가 다음에 문장으로 이어질 때는 약속으로 꼭 컴마 문장으로 들어간다 이거죠. 어떻게 들어간다? 컴마 문장으로요. 어떻게 들어간다, everyone? 컴마 문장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알겠나요? 자, 그런데 이게 시험에 어떻게 출제가 되냐면은 접속사랑 부사랑 한글 뜻은 같은데 구별하는 문제가 나와요. 가령 so가 그래서죠. Therefore도 그래서입니다. 어떻게 구분할까요, everyone? 그렇죠. Therefore 컴마 문장으로 간다 이거예요. 어떻게 들어간다? Therefore 컴마 문장으로. So는 바로 그냥 문장에 들어가고요. But 그냥 문장, 그러나죠. However 그러나입니다. 어떻게 구분한다, everyone? However 컴마 문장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오케이? Although 비록 뭐뭐 하더라도 nevertheless 같은 뜻, 구별 어떻게 한다? Nevertheless 컴마 문장, nonetheless 컴마 문장 이렇게 들어간다는 거죠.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mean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while 문장, meanwhile 컴마 문장, in the meantime 컴마 문장 이렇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꼭 구분하실 줄 알아야 돼요. Otherwise 같은 거 같이 한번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Otherwise는 접속 부사로 위치에 따라서 꾸며주는 대상에 따라서 해석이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문장 맨 앞에 나온다면은 otherwise 컴마 문장으로 들어간다면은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반 동사를 꾸밀 때는 달리 다르게라는 뜻으로 들어가서 바로 빈칸 뒤에 state를 꾸며준다면은 바로 달리 명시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Otherwise는 꾸며주는 대상에 따라서 해석이 좀 달라진다. 이렇게 또 추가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잘 나와요. 자, 그런데 여기 지금 태생이 지금 접속부사로 했는데 제가 접속부사는 사실 공식적인 용어가 아니라 그냥 부사입니다. 근데 문장 맨 앞에 써서 접속사 위치로 들어간다 해서 접속부사라고 들어가는 거고, 꼭 쓸 때는 그 단어 부사 쓰고 컴마 문장으로 간다는 것을 꼭 명심을 하고 들어갈 줄 아셔야 됩니다. 자, 태생의 부사라고 그랬죠. 우리 주어하고 be pp 사이에 동사 be동사 다음에 be pp, be pp 사이에 부사 들어가는 거, pp 양 사이드에 부사 들어가는 거 너무 잘 나온다고 그랬죠? 이 단어들이 다 지금 부사입니다. 그래서 부사라는 것이 여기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의해야 되는 부사들 같이 한번 좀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So하고 such 한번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So는 태생이 부사고 such는 형용사예요. So가 형용사 부사를 꾸미고 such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를 꾸밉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간단한 예를 보게 되면은 high가 나왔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은 so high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란쌤, too high, very high, 우선은 such는 형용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없는 거니까 버리고 too high, very high 본 적 있는데요. 그래요. Too high, very high는 쓸 수는 있어요. 그런데 문법적인 약속으로 that절을 함께 쓸 수 없다라는 문법적인 약속이 있어요. Too하고 very는 한 문장에서 절대 that절과 함께 쓰지를 않는다라는 것도 꼭 기억을 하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still하고 yet을 같이 또 보도록 할게요. Still yet. Still은 부정어 앞에 쓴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암기합시다. Still not. Still not. 그럼 yet은요, 부정어 뒤에 쓴다. 그래서 not yet, not yet 이렇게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묶어서 그냥 덩어리로 암기합시다. Still not yet. 뭐라고요? Still not yet. 다시 한번요. 뭐라고요? Still not yet. 이렇게 또 같이 기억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not yet 이렇게 암기했으면은 not yet 이렇게 또 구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같이 이제 much too냐 too much냐 고민을 할 것 없이 끝에만 보세요. 자, too는 부사예요. 부사가 형용사 꾸미죠. Much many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가 명사 꾸미죠. 그러면은 expensive냐, much too expensive냐, too much expensive냐 고민하지 말고 much too expensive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형용사니까 too expensive 이렇게만 생각하면 되겠다 이거죠. Information, much too information이냐 too much information이냐 고민하지 말고 information이 명사니까 much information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다 이겁니다. 괜찮으세요? 좋아요. 자, 그러면 just하고 only 두 개의 부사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이 뭐냐면은 초점 부사예요. 품사가 뭐가 되든지 간에 단어 앞에 수식한다. 품사가 뭐가 되든지 간에 뭐라고요? 단어 앞에 쓰는 거. 그래서 그거를 초점 부사라고 하고, 초점 부사는 두 개, just하고 only입니다. 그런데 두 개의 차이는 분명히 있어요. 자, 우선은 우리 현금만 한번 가볼까요? Just cash 되고요. Only cash 됩니다. 하지만 cash just는 안 되고 cash only는 됩니다. Only가 조금 덩치가 좀 더 크죠? 그래서 그거의 차이점도 같이 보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your generous donation, 후한 기부는 사용될 겁니다. 자선 목적으로만, 자선 목적으로만 이렇게 해서 후치 수식으로 들어갈 수 있는 just냐 only냐. 이제 우리는 only는 둘 다 되기 때문에 뭐가 둘 다 된다? 앞에서도 꾸미고 뒤에서도 꾸민다. 그래서 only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Very하고 well의 차이점 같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엔 잘 나오죠? Very는 매우, 형용사 부사 강조. 형용사 부사를 꾸미고 그 다음에 동사 절대 꾸밀 수가 없다. 동사 수식 불가. 그 반대가 well이에요. Well은 동사 전명구를 꾸미고 well은 뭐라고요? 동사 수식, 전명구 수식. 또 형용사 부사는 못 꾸민다 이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같이 한번 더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뒤에 lucrative, 수지 타산이 맞는 이라는 형용사가 있죠? Very lucrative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attended, 자, 뭡니까? 동사죠? 그래서 well attended, excited는 붙여진 형용사, very excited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above the average, 전치사 플러스 명사 behind schedule 꾸며주는 거는 오로지 well above the average, well behind schedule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다 이겁니다. 괜찮으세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be하고 pp 사이에 우리 부사 문제 들어가는 거 너무 잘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부사 well 들어가는 거고 바로 C번에 A하고 C는 뜻이 같아요. 둘 다 매우란 뜻이고 둘 다 동사 수식 불가. So는 so 형 that, so 부 that 이렇게만 같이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두 개 이상의 품사를 담당한 어휘들 이제 once하고 since를 같이 공부하도록 할게요. Once하고 since 같은 경우는 once는 접속사로 일단 뭐뭐 하면이라는 뜻이고 since는 우선 접속사로 전치사로 부사로 다 우선 접속사부터 갈게요. 이래로 왜냐하면 뜻이 있습니다. Once는 또 부사로 뭐가 있냐면은 특이하게 명사를 또 강조하는 강조부사로서 한 번은 명사, 한때는 명사 이렇게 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Once가 부사로 명사를 이렇게 꾸미는 그런 케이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전치사로는 since 같은 경우는 이래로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접속사라도 이래로 라는 뜻으로 쓰이고 전치사로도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나오죠. 동명사 나오고 자, 그렇게 해서 이래로 라는 뜻으로 쓰이고 심지어 부사로도 이래로 라는 뜻으로 쓰이는데 그 해당 본 문장이 반드시 현재 완료 형태 have 플러스 pp, have 플러스 pp, have 플러스 pp로 쓰여야 된다는 약속입니다. 이거는 뭐 저랑 그대만의 약속이 아니라 문법이에요. 자, 그럼 이제 빈칸 뒤에 이렇게 명사가 나왔습니다. 명사가 나와가지고 부사가 명사 꾸미는 의미라면은 once an elementary school 하면은 한때 초등학교였던 이렇게 또 같이 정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have 플러스 pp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부사가 뭐뭐 이래로라는 뜻으로 들어갈 줄 알아야 돼요. Since는 전치사, 접속사, 부사가 다 되고 뭐뭐 이래로라는 뜻으로 쓰일 때 반드시 have 플러스 pp를 쓴다는 약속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개념 정리를 이렇게 좀 묶어서 한 덩어리처럼 암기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정리 한번 해봤습니다. Highly regarded, 매우 간주하다, work closely with HR department에서 인사과 밀접하게 일하다. 그런 다음에 up to 50 people, 50명 이상.
Have considerably냐 have exactly냐. 당연히 동사 수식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이거는 버리고 have considerably provided 이렇게 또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exactly, extremely, very 동사 수식 절대 불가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기타 5번부터 11번까지 한번 정리 이렇게 했으니까 꼭 단어 암기한다 생각하고 덩어리로 암기하시면은 좀 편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부사를 여기까지 하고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또 열심히 다음 과정에서도 같이 화이팅 하도록 합시다. 부사는 오늘 여기까지. Bye.